자기야, 아파트 택배함 아직도 고장이야. 택배 온 거 찾아야 하는데. 자기야, 여기 빵은 너무 달다. 우리 학교 다닐 때 먹던 카페가 진짜 맛있었는데.
누구한테 하루 종일 음성 메시지 보내?
우리 남편.
확인도 안 하는 것 같은데?
오늘 일이 좀 바쁜가 봐.
아무리 바빠도 화장실 갈 시간은 있겠지.
그렇게 생각하면 끝도 없어. 우리 집 근처에 훠궈 맛집 생겼어. 거기 같이 가자.
그 뒤로도 계속 남편에게 메시지를 보내는 여자.
진짜 바쁜가 보네.
아니야, 지금 전화 왔어. 자기야, 많이 바빠?
오늘 저녁에 회식 있어서 늦어.
알겠어.
메시지는 읽지도 않았네.
괜찮아. 바빠서 그런 걸 거야. 가자.
집에 돌아와 서랍을 뒤지다 남편에게 또 메시지를 보내는 여자.
자기야, 거실등 나갔는데 전구가 어딨는지 못 찾겠어.
무언가 생각난 듯 방금 보낸 메시지를 지우는 여자. 저녁이 되자 퇴근하고 돌아온 남편.
회식이라더니?
안 까고 그냥 왔어.
어? 학교 앞에서 팔던 거네?
자기 먹고 싶은 거 같아서. 그리고 택배 내가 찾아왔어. 관리실에도 한 소리 했으니 고칠 거야.
자기 내가 보낸 메시지 들었어?
바빠갖고 물도 못 마시고 일하느라 늦게 봤어.
자기야, 조심해.
이거 등만 갈고 오랜만에 자기 좋아하는 훠궈 먹으러 가자.
너무 좋아, 자기야.
작은 것도 신경 써주는 부부의 모습이 보기 좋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